준비. 아하이. 다음 도전, 다음 도전. 아하이. 아이야이야.
아, 될 것 같은데. 왠지 막.
어! 아.
두 손으로 한번. 강인이 오빠 해봐.
어!
오, 네 개나 떨어졌어.
개쩔.
먹어도 돼? 이거 영상 올라가. 맛없을 것 같아. 네. 안 익은 것 같은데? 사과야, 저게?
사과야? 사과나무가 이럴 순 없잖아.
먹지 말고.
이가.
풋사과 있잖아, 풋사과.
개떨굴 것 같은데.
솔직히 말해, 솔직히 말해, 솔직히 말해, 솔직히 말해.
Like, a little bit sour, but it tastes.
아,